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남북하나재단 이사장 정인성입니다. 먼저 전례 없는 코로나19 상황에서도 어렵게 자리해 주신 숭의동지회 강진 회장님과 임원 및 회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바쁘신 일정에도 귀한 시간을 내셔서 자리를 빛내주시는 내빈 여러분들께도 참석자 여러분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1980년 10월 첫 발을 내디딘 숭의동지회가 창립 41주년을 맞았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고향을 떠나 대한민국에 오신 탈북민들께서 이 땅에 일원으로 자리 잡는다는 것은 무척이나 어렵고 힘든 일입니다. 같은 언어를 쓰고 있지만 쉽게 다가서기 어려운 문화적 이질성, 낯선 환경, 그리고 탈북민에 대한 부정적인 편견과 오해로 안정적인 정착에 많은 어려움을 겪어오셨습니다. 숭의동지회는 창립 이후 41년 동안 대한민국으로 오신 탈북민들의 정착을 돕기 위해 생생한 정착의 경험을 나누고 함께하면서 진정으로 진심으로 우리 남북 하나재단과 함께 애써오셨습니다. 특히 강진 회장님이 취임하시면서 전국 각지의 힘들고 외로운 탈북민들을 물심양면으로 지원하고 계십니다. 지난 2020년과 올 한 해 코로나19 상황으로 유례없는 어려움에 처했지만 소외된 이웃을 찾아 더욱 열심히 현장을 뛰는 모습을 뵐 수 있었습니다. 강진 회장님과 여러 관계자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탈북민들의 정착 지원에서 정부와 저희 남북 하나재단의 역할만으로는 한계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현장에서 탈북민들의 마음을 가장 잘 알고 계시는 민간단체의 역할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이유일 것입니다. 숭의동지와 같은 현장의 노력들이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으로 다가갈 수 있을 것입니다.
저희 남북 하나재단이 탈북민 모두의 문제를 해결해 드릴 수는 없지만 정부와 국회와 함께 해결 방안을 모색할 수 있도록 끊임없는 노력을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숭의동지회의 41주년을 축하드리며 앞으로도 탈북민과 남한 주민을 이어주는 소통의 역할과 통일의 마중물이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